창세기 6장 14절 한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아멘. 산업인이 회복할 참된 치유입니다. 3단체가 미국을 장악하고 또 유럽을 장악하고 지금 우리나라도 그 영향 아래 있죠. 지금 전 세계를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3단체가 세상을 장악한 이유, 그리고 모슬렘이 지구의 3분의 1을 지금 장악하고 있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몰몬교가 미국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 단체들이 사실 무엇을 장악했냐? 경제를 다 장악한 겁니다. 이번에도 우리 부산 엑스포 그렇게 유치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했는데 사우디한테 완전히 참패를 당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 결국 오일머니 아닙니까? 돈 다 빼앗겨 버렸어요. 우리 산업인들이 정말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빛의 경제죠. 무엇을 치유해야 되냐? 이 경제를 치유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놓쳤고 무엇을 놓쳤기 때문에 이것을 다 빼앗겨 버렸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회복해야 될 것인가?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진짜 기도 제목으로 품고 우리 산업인들이 이 축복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응답받아야 되겠습니다. 무엇을 잃어버렸고 무엇 때문에 다 빼앗겨 버렸냐? 결국에는 에덴의 축복을 다 빼앗겼던 것이죠. <clears throat> 이 에덴의 축복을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그리고 28절에 이 땅을 모두 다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 힘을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 안에는 지금으로 친다면 경제도 있고 건강도 있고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다 빼앗겨 버린 것이죠. 무엇 때문에 빼앗겼냐?
하나님을 떠난 그 근본에는 불신이죠. 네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것. 사단이 무엇을 심었냐니까 먼저는 하나님을 불신하게 만들었어요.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너희가 먹지 말라 하더냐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 하와가 다 먹는데 중앙에 있는 선악과만 먹지 말라 했다. 하니까 사단이 뭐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때 불신을 심죠. 야, 안 죽어. 이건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되는데 그것 하나님 막으려고 그랬던 거야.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심고, 그러면서 네가 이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분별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함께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이 마음이 하와 마음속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선악과를 보는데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여졌죠. 그래서 그 열매를 따먹는 그러한 죄를 짓게 되어진 겁니다. 결국 뭐냐? 하나님을 불신하게 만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사상, 그게 뉴에이지 운동이죠. 네가 신이 될 수 있다. 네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 이것을 계속 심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에 모든 이론, 어떤 이론이라 그랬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는 그 모든 이론과 생각들, 그게 결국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는 이 사상에 다 빼앗겨 버린 거예요. 무엇을 빼앗겼냐? 이것 때문에 결국 에덴의 축복을 다 잃어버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고 결국 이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고 빼앗겨 버렸기 때문에 이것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이 누굽니까? 그리스도라 이야기했어요. 골로새서 1장 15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랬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에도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라 했어요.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 우리 모든 사람들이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은 내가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벌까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됩니다. 먼저 그리스도, 이 언약이 회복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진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신다는 것이고, 그리스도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다 그랬습니다. 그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임한다는 것은 창조의 능력이 내게 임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멀리 느껴지십니까? 이게 너무나 우리와 동떨어진 이야기 같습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임하게 될 때에 창조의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을 안다면 모든 흑암을 파하고 이 빛의 경제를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축복이 창세기 2장 6절에 2장 7절에 코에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우리가 생령이 되었다 그랬죠. 우리의 영 속에, 우리의 영혼 속에 이 창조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이때에 자연스럽게 창세기 2장 1절에서 18절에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것을 이 창세기 3장 문제로부터 시작되어진 이 일이 어떻게 회복되어지느냐? 결국 하나님이 주신 이 완전한 창조의 능력을 다 빼앗겨 버렸는데 이것을 회복하도록 주신 언약이 창세기 15절 아닙니까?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 오늘 이 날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정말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사단의 모든 머리를 파하는 그러한 권세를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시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 알아들은 요셉, 이 언약을 붙잡았던 모세, 그 시대의 모든 흑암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애굽의 문화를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두 번째, 왜 이 축복을 다 빼앗겼냐? 네피림 운동이죠. 접신 아닙니까? 프리메이슨에 대해서 여러분 관한 책들을 좀 읽어보시고 또 아니면 인터넷에라도 이렇게 쳐보면요, 프리메이슨의 그 단계가 33단계까지 있다라고 해요. 그러면 그 33단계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조금만 찾아보면요, 우리가 알만한 유명한 사람들 다 거기에 속해 있어요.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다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오느냐. 이 프리메이슨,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프리메이슨이 되기 위해서 거기에 들어가는 입문 의식을 하는데 그 의식이 귀신 들리는 의식이라니까요. 완전히 죽음의 공포 속에 두려움 가운데 벌벌 떨다가 야, 내가 이러다 죽겠다 해가지고 두려움이 극한 상태에서 사람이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정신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때 일어날 때 뭐가 들어가냐? 귀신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다른 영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일어나면은요, 깨어나면은 그때부터 뭔가 모르는 자기 안에 다른 것들이 그 사람을 이끌기 시작해요. 그 힘 가지고 뭘 하느냐? 다 세상의 문화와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이 접신운동, 그게 네피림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요? 방주운동을 일으켜야 되는 겁니다. 결국 이 네피림 때문에 오게 되어진 것이 홍수 재앙인데, 이 홍수 재앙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 문제를 이길 수 있는 길이 뭐냐? 그게 바로 방주운동이에요. 그래서 6장 14절에 너를 위해서, 결국 나를 살리는 것이고, 6장 18절에 내 후손 너와 네 아내와 네 며느리, 아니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 가족, 가정을 살리는 것이고, 그 6장 20절에는 모든 생물을 살렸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번 주 우리 강단 말씀대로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모든 이 시대의 현장을 살리는 비밀, 그게 뭡니까? 창세기 6장 14절에 방주운동이래요. 그리고 세 번째, 그리고 이 네피림 운동은 프리메이슨이죠. 그리고 세 번째, 창세기 11장의 바벨탑 운동입니다. 뉴에이지와 프리메이슨 이 두 단체를 움직이는 주된 사람들이 누굽니까? 유대인들이에요. 그들이 지금 뭘 하고 있냐? 바로 바벨탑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조금 여기에 관한 것들을 한번 인터넷에 찾아보시고 책을 조금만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정말 이 메시지가 맞아요. 세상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제2의 바벨탑 운동을 통해서 이 시대를 완전히 빼앗아가 버린 거죠. 그래서 이 바벨탑의 시작이 뭡니까? 바벨탑이 왜 시작되어졌습니까? 창세기 3장 4절 5절에 에덴 동산 때부터 그 에덴 동산에 쫓겨남으로써 나중심이 되어진 거예요. 내가 이 모든 세상을 정말 내가 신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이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 내게 힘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뭐에 빠지느냐? 네피림에 빠지는 거죠. 그 힘을 가지고 이제 흑암 세력이 하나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바벨탑 사건이죠. 이들이 이 흑암이 하나 되어서 이 세상을 장악하려고, 그래서 우리가 이 탑을 쌓아서 저 하늘에 닿자, 우리 이름을 온 지면에 내자, 나 그리고 다른 힘을 가지고 이 일을 하는 거죠. 지금 이 운동이 제2의 바벨탑 운동으로 이어져서 이게 지금 3단체가 주도해서 이 일을 행하고 있는 것이죠. 문화를 다 장악했고요. 경제 다 장악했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은 수십조를 기부하고 그렇게 해요. 몰몬교 100조를 모았다 그러지 않았어요? 이 100조를 모아가지고 각 나라마다 랜드마크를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 자기의 영향들을 미치겠다는 거예요. 그들은 이렇게 다 경제를 다 장악하고 다 움직여가고 있는데 우리는 정말 창조의 능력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은 다 빼앗기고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여기에 대한 후유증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미 시작되어졌고요.
정신과 약을 먹고 정신병에 시달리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지금 교회 안에만 봐도 그래요. 근데 밖에 나가보면 정말 심각합니다. 그러면 시간 있으실 때 한번 정신병원에 뭐 진료받으러 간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셔서 거기 한 앉아 있어 보세요. 누가 오는지, 어떤 사람들이 오는지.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라니까요. 미쳐서 날뛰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멀쩡하게 생긴 사람들. 또 어린아이들까지 거기 와서 약을 타먹고 심각한 후유증이 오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속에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 보고 거기서 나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속에 속해서 세상 따라가서는 절대 세상을 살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있었던 곳이 어디냐? 바벨탑. 이 바벨탑이 세워진 그곳에 아브라함이 살았거든요. 갈대아 우르 아닙니까? 바벨탑을 누가 세웠습니까? 갈대아인들이 세웠어요. 갈대아인들이 사는 그 우르라는 도시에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 문화 속에서 그 속에서 그 사상 그대로 배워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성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졌잖아요. 교회의 뜻이 뭡니까? 원어 헬라어로 교회라는 것은 에클레시아인데, 에클레시아는 뭐냐? 에크, 밖으로, 클레시아, 클레오라는 동사인데 나오라는 거예요. 밖으로 끄집어낸 자들이에요. 어디에서? 세상 속에서. 창세기 3장과 6장과 11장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이 모든 이론과 세상 그 문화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셔서 끄집어내서 하나님의 교회로 성도로 우리를 세운 겁니다. 그 우리를 성도라 그래요. 구별되었다는 거예요. 구별되었다는 말 자체가 그냥 거기서 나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속에서는 절대 세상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건져내셨어요. 아브라함을 갈대아에서 그 우르에서 건져내신 겁니다. 세 가지 언약 딱 붙잡아야 되죠. 창세기 3장 15절, 창세기 6장 14절에 방주, 그리고 나오라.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뭘 이야기합니까? 그리스도 언약. 정말 그리스도 언약을 우리가 붙잡아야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여기서 나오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언약적인 축복을 주시고, 그리고 시대 살릴 시대적 축복을 주시고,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열방이, 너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열방이 복을 얻겠다, 대표적인 축복을 주시고, 이 축복을 어느 누구도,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겠다. 이것을 아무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키신 불가항력적인 그러한 축복을 주시기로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죠. 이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말씀 맺겠습니다. 이 모든 축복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3단체가 세계를 장악한 이유가 뭡니까? 네피림이에요. 그 안에 흑암이, 그 안에 악한 영이 들어가서 그 능력과 힘을 가지고 세상을 장악하고, 그러면 우리 안에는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오늘 이 한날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져야 됩니다. 우리 안에 바람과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기도 중에 기도가 뭡니까? 성령 충만입니다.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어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이 성전을 지을 때에 기초를 놓았는데 그 기초를 놓고 성전 건축을 완성해야 되는데 완성하지를 못했잖아요. 왜? 방해하니까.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네 힘과 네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다. 나의 영으로 말미암아 되어진다. 요셉이 애굽을 정복하고 애굽의 뿐만 아니라 그 시대에 세계를 살렸던 비밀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였다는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그 힘의 근원이 뭡니까? 하나님의 기름 뿔병을 취해서 사무엘이 머리에 기름을 부으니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졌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뭡니까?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이 땅을 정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논공, 현풍, 유가, 구지, 창녕 이 5 지역을 두고 정말 1,000명의 제자와 또 100 다락방을 세우고 내 지교회를 통해서 정말 이 지역을 복음화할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야 되냐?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과 우리 교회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돼요.
크고 강한 바람 같은 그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 개인 속에 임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옛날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오늘의 말씀, 하나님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의 모든 경제를 회복하고 이 땅을 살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를 붙잡고 오늘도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 속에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3. 오늘의 언약을 딱 붙잡고 오늘 하루 머릿속에 딱 기억하세요. 성령의 충만함. 고린도전서 3장 16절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왜 악령의 힘을 가지고 저들은 경제를 수십조 수백조를 움직이고 있는데 창조의 능력을 가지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와 있는데 왜 우리가 못합니까? 내 안에 와 계시지만 나로 충만한 거예요. 내가 죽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정말 이 시대 빛의 경제를 회복하고 시대 살리는 그 응답을 누리는 복된 그런 하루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여러분 정말 기도하시고 오늘도 그 응답의 주역이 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오늘 이 날도.